내 얼굴 안 나오는 거 맞아?
안 나와, 안 나와. 얼굴 안 나와. 나오면 잘라줄게.
응.
이뻐, 이뻐.
아, 뭐야.
거짓말이야.
<laughs>
<laughs>
또 정정해.
영란아, 너는 네 애인이 친구랑 같이 밥 먹는데 뭐였지?
어. 음.
깻잎?
깻잎.
깻잎을 떼줬어. 네가 아니라.
어, 그거 누가 나한테 물어봤는데? 누나였나?
그럼 질투가 나 안 나?
깻잎 대주면 깻잎으로 얼굴 갈겨야지.
그치, 질투 나지?
진짜?
진짜?
왜?
나 아무렇지도 않은데.
나도.
존나 싫은데?
난 질투 나. 나도 개 싫어.
어.
왜?
깻잎 왜 떼줘?
응.
그 예능에서 노사연이랑 누구랑 했었어.
응, 응.
어떤 사람이 이렇게 깨작거리고 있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.
맞아. 나는, 아니, 난 어떤 사람이 깨작거리는 게 아니라 그 떼주는 사람이 누구, 내 애인과 무슨 관계인지에 대해.
그거 당연하지.
그게 제일 중요해.
그게 제일 중요하지.
만약에 이게 같이 먹어? 근데 오하람이 최시훈 거 떼주면 1도 질투 안 나지.
음.
근데 모르는 어떤 년이랑 먹을 때 어떤 년이 떼주면은 그건 질투 나지.
어떤 서로 질투 존나 나지. 뭐 하나 모르는 사람, 친구, 내 남자친구한테 친구?
어.
아, 영랑이가 정리를 잘하네.
그럼요.
아,
나 아무렇지도 않아.
나도.
진짜?
나는 근데,
야, 니 막상 봐라. 존나 열불 날걸?
응.
아니, 예를 들어서,
아, 오라면 진짜 막상 봐야 된다.
어, 진짜.
음,
열불 터져가지고.
너
내가 이거 입장 바꿔 생각해봤거든?
음.
아니, 입장을 바꾸지 말고 상대방이 누군지 정확해야 돼.
만약에 고은성이나 백희나 이런 애들이랑 같이 있는데 얘네가 깻잎을 막 때리려고 해. 근데 내 남자친구가 그냥 그거 보고만 있어. 그럼 약간 정 떨어질 것 같아. 아니, 이거 도와줘야 되는
그래?
어?
아니, 그건 네가 떼주겠지.
거 아닌가?
그치.
음.
아, 그 깻잎을 못 떼는 은성이랑 백희한테 정이 떨어진단 말이지? <laughs> 넌 그것도 못 떼니?
근데 내가 모르는 여자다. 그러면 싫어.
그래.
당연하지. 그래요?
근데 친구는 괜찮음.
모르는 나도 친구는 괜찮아. 근데 모르는 여자가 싫어. 아니, 약간 내가 어저께 이렇게 예시를 드니까 엄청 딱 와닿는 게 이랑 나랑 친하진 않잖아.
어. 음.
동기고 서로 좋은 관계고 가끔 만나기는 하지만 친하진 않잖아.
음.
맨날 볼 정도로. 근데 거 떼준다고 하니까 존나 열받는 거야.
근데 시훈이 형, 음.
너도 이라고 해봐. 빡치지?
와.
빡치지? 빡친다니까.
사장님 황당해.
그치?
의문의 일패. 근데 친한 친구야. 백희인데 <laughs> 백희가 이걸 못 떼는데, 어, 이게 안 떼줘.
응.
걔 맨날 그래. 왜 이렇게 안 떼줘? 시훈아 이거 좀 떼줘.
어, 이것 좀 안 떼줘.
나 먹여줘. 이래도 난 웃겨서 옆에서 웃고만 있어.
입에서 입으로 해줘. <laughs>
난 그것도 웃겨서 봐줄 수 있어.
아, 오케이. 웃기면 상태.
어.
맞네. 누군지가 중요하네.
그치?
나랑 친한 친구는 괜찮아.
응.
근데 안 친한 친구면 안 돼.
응.
아니 그냥 이렇게 잡아주는 게?
응.
응.
나는 솔직하게 말해서 떼주는, 그러니까 잡아주는 건 상관없는데 떼서 주는 건 싫어.
아, 당연하지.
아, 떼서 주진 않지. 그거는 별로지. 혼자 잘못됐지.
아,
음.
떼서 주면 바로 밥 사 먹지.
나는.
아, 봐봐. 케빈이랑 너랑 나랑 밥을 먹고 있어. 근데 내가 뭐 먹고 있는, 왜 안 떼지지?
<laughs> 이게 왜 안 되지?
<laughs> 아, 왜 안 떼지지? 이렇게 하면서 너는 존나 차가운하라 그냥 눈으로만 보고 있고 케빈이 갑자기 이렇게 딱 떼줘.
응.
질투 났나?
왜 나?
오?
아니 떼준다는 게 케빈이가 잡아주는 거잖아. 너가 떼가고.
너무 다정하잖아.
왜 그게 다정해?
So 다정, so sweet boy.
응.
그래?
근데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게 너랑 해봐. 이게 <laughs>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게 눈이 맞는다.
이게 왜 안 되지?
그러면 내가 가운데서 바로 찍지.
<laughs> 봐봐, 얘도 안 되네.
<laughs> 안 되네, 안 되네.
아니, 아니 그렇게 하면 그렇게 되는 거지.
아, 근데 밥 먹을 때 진짜 무의식적으로 떼주는 건 괜찮. 그치?
그래?
아,
난 별 상관없을 것 같아.
난 무의식적인 더 싫어.
아 그러면은 이렇게 떼줬는데 그 사람이 형이 뭔지 누군지 모르게 떼준 거야.
그건 아니고. 응.
그리고 이렇게 어우 씨발 너였어? 이렇게.
<laughs> 아니면 이건 어때?
<laughs> 너.
아니 봐봐, 내가 이렇게 못 떼가지고 아이씨 안 먹어 이렇게 했어.
음.
근데 케빈이 이렇게 떼서 내 쪽으로 이렇게.
야, 절대 안 되지.
그거는 잘못했지. 아니 그렇게 계속 가정을 그런 식으로 가지 말라고.
응. 알겠어.
응.
케빈이 거기에다가 이렇게 싸가지고 밥도 싸가지고
응.
아,
이렇게 좀 친히 먹여줘.
아.
아, 너 이렇게 가리면서 먹어.
<laughs> 어.
아, 어머머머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그것도.
어, 어, 우와.
뜨거운 밥에 호호 불어서 줘.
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먹어.
아, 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, 이렇게.
어때?
뭐 아니
근데 케빈이 호호한다. 어, 입냄새. 야, 너 뭐 먹었냐?
마늘.
마늘, 오케이. 어, 너무 많이 남았는데?
근데 내가 방금 다시 한번 생각해봤거든?
응, 빡치지.
나 안 될 것 같아.
안 된다니까.
그래, 안 된다니까.
누나, 이 중에서 제일 안 되는 게 누나야.
왜?
내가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봤다? 만약에 내가 로꼬랑 밥을 먹었어.
아, 로꼬가 나온다고?
갑자기 로꼬야.
근데 로꼬가 지하에,
심지어 중요한 건 얘는 로꼬랑 사귀지도 않아.
아, 그러니까.
근데 로꼬가 지하에 깻잎을 떼줬다? 존나 짜증나.
아. 근데 미안해, 그건 좀 다른 상황 같은데?
어,
응, 네 남자친구 아니잖아. 어저께 백유진 동생이 엄청 새로운 답변을 하더라고.
음. 뭐라고?
내 남자친구가 그러는 건 상관없는데 내가 좋아하거나 내가 좋아하는 남자거나 내 썸남이 그러면 싫대.
음.
아. 오.
좀 그것도 일리 있지.
오, 일리 있다.
음.
어.
그래.
맞네.
걔가
가졌다 이거지, 남자친구는.
음.
썸남은 나한테만 끼부려야 되는데 다른 여자한테 지금 끼부리는 거잖아.
그러니까.
그럼 존나 실망.
그러면은 내가 그 어장 속에 한 명이었던 거지.
맞아. 약간 나는 화는 안 나. 그냥 존나 실망할 것 같아.
어.
음, 음.
개빡 좀 더 개빡칠걸? <laughs> 뭘 화가 안 나.
뭘 화가 안 나? 니처럼 화를 많이 내는 애가 어딨다고 화가 안 나.
화 존나 낼 거면서. 그러니까. 뭘 화가 안 나.
뜨거워. 나 존나 싫을 것 같아. 미안.
그럼. 그냥.
아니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. 좀 떼줘봐.
그럼 정규를 떼서 밥을 싸서 은성이가 호호 불어줬어.
<laughs> 입에서 입으로. 사탕 키스처럼.
젠다.
깻잎 키스.
정신 나갔겠지.
음.
<laughs> 너무 더러워.
지가 말해놓고.
<laughs> 질주를 떠나서 <laughs> 너무 너무 추잡스러워.
이제 슬슬 더러워져. 아니, 호흡 불어주는데 입에 김이 껴있어.
그래서 아가리에서 똥내가 나.
어, 싫어, 안 볼래.
난 네가 호호 분다는 상상하면 이것밖에 생각 안 나.
내가 언제 그랬다고.
은성이는 하하부네.
아니 마늘 먹고 와가지고 나한테 한다 이거.
Ew.
얘가 영어를 as always를 배워가지고 내가 그날 또 술이 취해가지고 집에 돌아온 거야.
음.
근데 You are drunken as always 이러고 You smell drunken as always so I can't kiss you. <laughs> 그러면은 내 애인이 무거운 걸 들고 가고 있는데
응.
갑자기 어떤 남자가 그거를 뺏어서 자기가 들고 가.
남자?
응. 아, 이거는 반대 상황이다.
갑자기 그게
응.
남자한테만 해당하는 얘기야.
왜 뭐?
내가 엄청 무거운 거 막 낑낑대면서 아, 너무 무거워. 누가 들어줬으면 좋겠다. 이렇게 하면서 들고 가고 있는데 <laughs>
타임.
그러면은 네가 싫을 것 같아.
무거워. 아, 내가 줄게.
맞아, 이거 가져가.
아, 나 그리고 약간 손이 이렇게 살짝 스쳤어.
Ew.
야, 그러고 가져가면 다 싫어.
<laughs> 아니, 그러면 손이 안 스치고 이렇게 들어서 내가 줄게.
살짝 스치면서 눈이 마주쳐.
이렇게 하고 가져갔어.
나 깔끔 담백하게.
어때?
나 존나 싫어.
음, 난 별로일 것 같아 그래.
오,
오,
개싫지.
그러네.
근데 그건 모두가 싫어할걸?
그래.
근데 너처럼 하면 안 돼. 아, 뭐가.
아니면은 그럼 이건 어때? 내가 겁나 장군처럼
어. <laughs> 장미란처럼.
하면서 들고 하고 있는데 <laughs> 어떤 개 근육맨이 나한테 와가지고 아, 제가 들겠습니다, 레이디.
근데 오히려 근육맨이면 괜찮을 것 같아. 무게 치려고 그러나 보다.
아, 저 사람 또 요새 운동하려고.
<laughs> 생활운동 하나 보다. 생활운동 하나 보다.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.
그러면 그냥 잔근육 멸치가 와가지고
장군님 멸치가 그러면 아유 지랄하고 있네 이렇게 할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,
제가 들게요.
네. 그러면은 짐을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데 <laughs> 짐을 안 들고
근데 짐을 세 번째 박스를 들면서 이렇게 눈을 마주쳐.
아니 짐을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 은석이를 들어. <laughs> 제가 들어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서 은석이를 들어.
그건 내가 안 괜찮아.
아, 못 들어 그리고
그럼 내려줘, 내려줘, 내려줘.
아, 뭐예요?
나 이거 사실 이제 지금 녹음 안 해도 되는데 너무 재밌어서 녹음 안 해.
<laughs> 재밌잖아.
나중에 나 들으면서 웃으려고.
놓칠 수 없잖아. 응. 샤워할 때마다 틀어놓고.
어, 야, 너 들으면서 깔깔 대면서 잡아, 이거. 좀 사소한 거야, 좀 사소한 거.
맞아.
어, 사소한 거여야지.
진짜 사소한 거.
음.
내가 친구 집에 갔어. 내 남자친구랑.
음.
근데 내 남자친구가 뭐 할 거 없어? 이러면서 그 친구 집에 들어가가지고 설거지를 갑자기 존나 해.
어, 어, 야.
아, 그러니까
야, 그거를 메이드잖아. <laughs> 뼛속까지 메이드.
야, 너 이거 다 치우면 힘들어. 이러면서 설거지를 존나 해줘.
갑자기 집에 들어가서? 집에 들어가는 게 싫은 거 아니야?
아니, 이렇게 집에 들어가
놀러 가서?
어,
있는, 놀러 갔는데 아직 저녁 식사 준비가 안 된 거야.
예.
어.
근데 갑자기 내 남자친구가 막 이렇게 쌓여있는 설거지 더미를 보더니 야, 너 이거 나중에 혼자 정리하면 힘들어. 이러면서 막 갑자기 설거지를 해줘.
아니 근데 말 없이 하는 건 난 상관없겠다.
어, 나 말 없이 하는 게 더 싫을 것 같은데.
왜?
난 그냥
아니 아니 아 이거잖아.
나
나의 친구, 내 여자친구와 나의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갑자기 설거지를 한다.
아, 여자친구가 설거지를 한다고?
어, 나 it's okay.
응.
어, 왜 그러지?
뭐라고? 너 내가 네 친구 집 가서 내가 설거지하고 있으면 가만히 있겠다. 미친놈 아니야?
네가 나서서 하는데.
아, 맞네.
어, 그래.
난 나서서 하지 않지. 난 내 친구 집에선 나서서 하지.
너 뭐 하라고 시키진 않지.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 왜냐면 어,
아, 진짜? 그럼 그 멘트까지 해. 아, 혼자 설거지 하시기 힘드니까 제가 좀 할게요.
근데 고은성이랑 뭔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어, 난 근데 오히려 그 멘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어, 어,
뭘 그냥 갑자기 나는 이렇게 하면 좀 싫을 것
아, 진짜?
아니면은 주방이 겁내 좁아.
같은데.
근데 내가 요리하고 아니 거기 남자가 요리하고 있는데 굳이 내가 옆에 가서 어, 저 설거지 좀 할게요. <laughs> 이렇게.
나는 그러면은 오하람 주방은 가능.
어, 아, 나 그거 괜찮아.
너네 집 주방은 불가. <laughs> 아우, 설거지 좀 할게요.
음.
아,
근데 말없이 해.
나는 말 없이 갑자기 설거지하는 거면은,
양집은 안 돼. 그거는 말이 안 된다.
맞아. 그건 내가 아예 작정하고 끼부리는 거지.
그치, 끼부리는 거지.
아니 나도 이 큰 집은 가능인데 작은 집은 불가능.
그치, 스킨십이 다 일단 발생하니까. 작은 집은.
그러면 최시훈이랑 최시훈 친구랑 최시훈 친구 여자친구랑 셋이 최시훈 친구 집에서
어,
응.
놀기로 한 거야.
어.
응.
근데 최시훈이랑 최시훈 친구 인스타그램에 그 여자친구가 만들어준 샌드위치가 올라오면서 너무 맛있어요 막 이지랄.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놨다. 이지랄 존나 떨어.
왜?
저 애들 맨날 그러잖아. 아, 아니면 이런 거지. 만약에 그게 영랑이야. 와, 영랑이 여자친구가 만들어준 샌드위치. 영랑이 부럽다.
그건 된다 나는.
아니 그런 거 있잖아. 뭐 예를 들어서 아 좀 상황을 specific하게 만들어볼게.
응.
그게 아예
내가
오케이.
이거 극한을 가야 되네.
그 최시훈 친구랑 최시훈이랑 최시훈 친구의 여자친구랑 셋이 같이 있다가 얘네 둘이 뭐 어디를 가기로 한 거야. 뭐 예를 들어 등산을 가기로 한 거야.
응.
근데 이 여자애가 최시훈 거를 엄청 정성스럽게 시훈에게 이지랄 떨면서 샌드위치를 포장을 존나 열심히 해놔.
아니, 그렇게까지 한다고? <laughs> 어, 어, 어.
응.
야,
근데 얘가 그걸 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렸어.
미친년이네.
그건 아이, 그건 내 선에서 커트한다.
Ew!
그건 당연히 열받지. 그건 열받는 거야.
그치, 그건 당연히 열받지.
그리고 그냥 만들어줬어.
그냥 자기 오빠 거 만드는 김에 그냥 만들었어?
아니, 아니.
아, 자기
어, 그냥 얘 왜냐면 얘가 그냥 아, 그 친구랑 같이 등산 가려는 게 아니야. 그냥 얘가 혼자 가는 거였어.
무슨 말이야 그게?
예, 그건 그 미친년이지 걔가.
그니까
그건 그냥 아예 미친년이다.
그치.
아, 그런가?
어, 어, 갑자기 뜬금없이 내 걸 싸준다?
걔가 정신과 상담을 받아야 돼 그거는. 그러니까
응.
아, 어떻게 해야 고은성이 빡치지?
고은성은 모든 거에 다 빡쳤어.
그냥 뭘 이미 깻잎에서부터 빡쳐 있었어.
<laughs>
맞네.
난 처음부터 끝까지 안 빡친 게 없었어.
아, 그러니까 다 빡쳐.
응.
나도 다 빡쳐. 너 MBTI 뭐야?
나도.
나 ENFP.
ENFP야? 형은 뭐예요?
내가 EST지.
ESTJ.
졸라 반대지 나랑.
음.
그런가?
왜 E도 똑같고 아,
E만 똑같아.
STJ 다 달라.
누나 뭔데? E, ENFJ.
나 ENFJ.